Sungguh. Salafis. Betul salafis. Siapa saya? Kalau tak betul saya keli ku. Bayar keli 송이 모들. 이거는 비데 해야겠니? 이거는 비데 해야 돼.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해야 돼. 아빠, 아무도 안 보고. 해야. 해야. 해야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봐야겠어. 아무 아무 걔쳐쳐 놓을 거. 저노 아니야 그노 베트레도 아진